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토트넘과 리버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1부 3위의 토트넘입니다. 마르세유를 겨우 잡고 챔스 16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전력을 다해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주전 선수들을 상당히 많이 투입한 상황이었는데 체력적인 부분에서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르세유전에서 안와골절을 당해 수술을 한 손흥민은 출전이 불투명할 전망입니다. 수술이 필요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EPL의 뇌진탕 프로토콜로 인해 출전 가능성은 낮게 점쳐지던 상황이었습니다. 플레이메이커의 부재로 인해 공격에서의 빌드업이 측면에 치우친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예전만큼의 위력적인 역습도 잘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페리시치의 윙 전환이나 브리안 힐의 기용으로 대처를 할 가능성이 높죠. 수비적으로 경기를 하고 있음에도 실점이 자꾸 나오고 있다는 것이 문제인데 센터백들의 퀄리티가 좋지 못하다는 것이 중론인데 로메로까지 부상으로 이탈한 것이 유력한 상황이라 다이어 산체스로 센터백 라인을 구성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두 선수 모두 최근 실수가 잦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로 인해 불필요한 실점이 많아진 상황입니다. 아무리 리버풀이 예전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지는 못하더라도 우려를 해야 할 부분임은 확실하죠. 결장자는요, 클루셉스키, 히샬리송, 손흥민, 로메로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잉글랜드 1부 9위의 리버풀입니다. 나폴리의 14연승을 저지하면서 일단 분위기 반전에는 성공한 상황입니다. 치미카스와 존스, 밀너를 선발로 기용하는 등 부분적인 로테이션도 돌려주면서 주전 멤버들의 체력도 어느 정도 보존했습니다. 다만 살라의 체력적인 문제는 고려해야 할 듯합니다. 올 시즌을 앞두고 마네가 이적하는 바람에 집중적으로 견제를 받고 있는데 그동안 혹사에 가까울 정도로 출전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홀로 수비진을 부수는 모습이 점점 줄어드는 중이죠. 누네스가 직전 경기 골을 넣으면서 살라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실력을 보여주긴 했다는 것이 위안입니다. 올 시즌 라안을 내린 팀에게는 꽤 약했습니다. 강팀 판토끼라는 불명예스러운 별명도 붙게 되었는데 앞서 언급했다시피 살라에게 의존하고 있는 공격과 팀 전반적인 에너지 레벨이 낮아진 상황이라 상대의 수비적인 기조를 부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토트넘이 리그 3위의 상위 클럽이긴 하지만 강팀보다는 약팀에 가깝게 수비 지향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 리버풀이 다득점을 기록할 가능성은 낮게 봐도 될 것입니다. 결장자는요, 아르투르, 마팁, 디아즈, 케이타, 조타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2.5 언더를 주력으로 삼는 것을 추천하겠습니다. 일단 토트넘은 손흥민의 결장으로 안 그래도 좋지 않던 공격이 더 답답해질 가능성이 높고 리버풀도 올 시즌 상대 수비벽을 돌파하는데 어려움이 상당히 많습니다. 리버풀이 그동안 토트넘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서로가 서로의 수비를 돌파하지 못하면서 답답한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매치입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